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옵니다. 비가 2시, 3시, 4시, 5시까지.
에.
비 안 올 때 나가서 <laughs> 좀 먹고 국가정원으로 향할 텐데 오늘 하루 어떻게 될지 정말 참으로 궁금합니다. 과연 우리는 괜찮을까?
아빠 머리에 갈대가 자라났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중입니다. 예뻐지는 모습 한번 여러분도 보실래요? 기침하거든요. <laughs>
어느새 훌쩍 커버린 또식이. 준비 완료. 예쁩니다. 이제는 1박 여행을 가더라도 스스로 준비를 잘해줘서 너무 예쁘고 고맙습니다. 고마워, 도윤아.
벌써 도착했어?
도윤아, 니 근데 밖에 나오면 아빠 손 이렇게 잡으려 그래?
아빠 좋아.
아, 들어가세요, 여러분. 이날 저희는 햄버거를 먹으러 갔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스스로 잘 먹어주는 도윤이 덕분에 저나 와이프는 아주 맛있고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가자.
잘 먹었죠? 밀어주세요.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나요?
네.
네, 아주머니.
이제 국가정원으로 갑니다. 출발!
출발.
뭐 어떻게?
잘하다!
오늘 아침부터 또식 기분이 좋네. <laughs> 여기 뭐 들어가지 마자. 우와, 올라가 볼래 오늘? <laughs> 저게 랜드마크랍니다. 저쪽으로 갈 거예요. 아까 보았던 언덕으로 향하는 길이에요. 이 가는 길에도 뭔가 볼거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좁은 길을 따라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길도 재밌었어요.
옥수수 냄새가 나.
옥수수 냄새가 나?
아빠도 냄새 맡아봐요.
그럴까? 맞네. 이렇게 저렇게 다니다가 아이들 소리가 나서 가봤더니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터도 있고요.
친구의 그네가 있네. 그네, 그.
맞다.
우와, 너무 잘 찍었다.
다른 데로 가나 보네.
I think of all the times we lay looking up out at the stars.
이슬이 짜부 생겼대.
Nervous of the way you made me feel, you setting fire to my heart.
이슬이 왔어요. 아, 바나나 저기 있네.
Before you, oh, what was that? Don't recognize now I'm looking back.
타고 싶다.
따면 안 돼.
How I adore you, it can't be matched.
나무에 달려있는 바나나를 보면서 너무나 갖고 싶어 했습니다.
No.
하지만 갖지 못하는 현실. 이것을 뒤로하고 저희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All my love, all my love, I have only love for you. More than enough, more than enough, The simple way
도현이 마시 먹기기.
도윤이 팬티 보이네.
to this day, this life, this madness. You're the constant and the cause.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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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For all my love, all my
자, 일어서.
다리 힘 풀린다.
love, I have only love.
그리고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갔죠.
빔봄.
밥 먹으러 왔는데요. 비가 오네요. 다행히 여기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열차 타고 갈 거예요, 이따가. 아, 도현이 덥다.
큰일 난다, 큰일 나, 맞지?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먼저 먹겠습니다, 여러분.
안 돼. 다 같이 먹어야
왜?
그럼
돼.
Bodies leaving
비비기만 할게.
아, 도현아, 아빠 먼저 먹으면 안 되니?
town.
안 돼.
왜 안 돼?
먼저 비비기만 할게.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따로 먹는데요. 엄청납니다.
우와, 도현이 맛있겠다.
도현이 맛있겠다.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
비 안 온다, 야.
야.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비 지금 많이 와 있는데? 지금 우산 쓰고 다니잖아.
아빠, 바이죠.
Nothing in our way. It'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열차를 타러 갑니다. 관람차.
Summer nights, watch them go by
또식이랑 저는 사탕으로 당 충전. 사탕 먹고 있어요? 보여줘요, 사탕.
as we fight off the cold. Holding you tight, you know just what I'm thinking.
짜자자잔.
Don't want this moment to go. No, I don't want this moment to go. Let's lose track of time.
아름다운 정원을 풍경하면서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
비 온다, 가자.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way.
가는 길에 꿀잠 예약.
It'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도현아, 차에서 바로 잘 거야? 안 잘 거야?
<laughs>
안 돼, 갈까?
밤 살어?
안녕히 계세요. 뜨겁다. 9,000원인데 다시 돈을 주시길래.
이제는 집으로 갈 건데요. 또식이 가는 길에 꿀잠 자시길.
넘친다, 잠깐.
비가 뭐 오락가락했지만 완전히 많이 온 게 아니라서 위안이 됐습니다.
타자마자 약단방을 꼭 손에 들고 눈을 감는 또식이. 먹진 않네요. 들고 잔대요. 굿바이.